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되시겠습니다. 신약성경 삼 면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아니하는 불에 태우시리라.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회개의 참뜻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 공적으로나 사적으로 회개하란 말을 수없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 우리들도 남을 교훈할 때 회개하라, 그리고 돌이켜라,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란 낱말의 의미에 대하여는 분명한 정의를 내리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회개의 뜻이 무엇인지 막연하게 알면서 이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진실로 회개란 뜻이 무엇일까요? 헬라 원어에는 회개란 말이 메타노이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메타노이아를 사전에 찾아보면 마음과 감정의 형태가 변화를 체험하는 것, 삶의 원리와 실천을 변경시키는 것, 생각과 감정의 형태가 달라지는 것, 개혁 혹은 과거를 돌이키는 것, 이와 같은 의미로서 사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의미를 마음에 두고 오늘 회개의 참뜻을 함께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첫째로, 회개는 여러 단계가 있는데 첫째 단계가 무엇일까요? 첫째 단계의 회개는 삶의 원리와 실천을 변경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오는 그 삶의 근본적인 원리를 바꾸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했었습니다. 양심적인 사람일수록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깊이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죄란 뭘까요? 죄란 것은 삶의 목표와 원리에서 빗나가 버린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활을 쏠 때 과녁을 향해서 땡긴 화살이 과녁을 맞추지 않고 빗나가 버릴 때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죄라는 의미로서 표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런 삶의 원리를 가지고 이 목표를 가지고 살아라고 했는데 그곳에서 우리는 빗나가버리고 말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인 것입니다. 우리는 조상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지어 놓으셨을 때는 그들의 삶의 원리란 무엇일까요? 신본주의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 이것이 삶의 원리요 실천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마귀의 꾀임에 빠져서 그만 신본주의에서 떠나서 인본주의로 빗나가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기 자랑을 위해서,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으로 나아가고 마는 것입니다. 빗나가도 보통 빗나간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죄의 근본 원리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란 것은 이처럼 빗나가고 잘못된 삶의 원리와 실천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적인 원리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신본주의로 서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이러한 삶으로 돌아오는 그 자체가 회개인 것입니다. 오늘날 온 세상은 모두 다 죄악 가운데 삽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부터 빗나가 버렸어요. 오늘날 하나님을 삶의 중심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지극히 적습니다. 온 세상은 하나님을 삶의 원리로 삼지 않고 인간 본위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살지 않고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삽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은 죄악의 원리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한 사람은 그 죄악의 원리에서 떠나서 하나님 섬기는 것을 삶의 원리로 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삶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한 죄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회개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죄값을 갚아주지 않고는 안 됩니다. 입술로만 회개한다는 소용이 없어요. 우리 힘으로 죄값을 갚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반역의 죄를 십자가에서 짊어지고 몸을 찢고 피를 흘려 죽음으로써 반역의 죄를 갚아주었습니다. 아무리 회개한다 해도 그 죄값을 갚지 않고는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값을 갚을 수가 없으므로 예수님께서 죄값을 대신 갚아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회개의 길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회개란 예수님 앞에서 우리 삶에 대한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지는 것, 예수님께 대하여 등을 돌리는 것, 예수님을 내 구주로 모셔드리고 내 삶의 근본 원리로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 섬기는 것을 너희 삶의 근본적인 원리로 삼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여인은 무려 남편을 다섯이나 갈고 여섯 번째 살고 있습니다. 행위적으로 말하면은 굉장한 죄를 많이 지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일일이 그 행위에 대해서 하나하나 고백해야 구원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제일 처음 예수님은 한 사람의 유대인으로 알았다가 예수님과 대화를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은 예수님은 메시아인 것을 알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삶의 원리를 예수님 앞에서 순식간에 바꾸었습니다. 그는 자기를 위해서 살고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살다가 순식간에 예수께서 메시아인 것을 알자 예수를 구주로 모셔드리고 그의 삶의 원리를 바꾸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산다. 이래서 물동이를 던져버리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는 사마리아 성에 뛰어들어가서 이가 바로 예수라고 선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회개한 여자였습니다. 순식간에 그의 삶의 원리가 바뀌어졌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던 삶이 예수를 위해서 살고 자기 중심의 삶이 예수 중심의 삶으로 돌아섰을 때 이것이 진실한 회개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였을 때 예수님과 함께 우편에도 강도한 사람이 못 박이고 좌편에도 강도한 사람이 못 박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모두 다 민란을 일으키고 방화를 하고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죄에 합당하게 사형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이 모욕을 당하고 참소를 당하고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였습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여 고난당할 때 그들이 하도 고통스럽고 괴로우니까 예수님께 향해서 모욕을 가했습니다. 우편강도 좌편강도 모두 다 예수님을 욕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너와 우리와 함께 내려오게 하라. 그렇게 고함고함했습니다. 그러다가 우편 강도는 갑자기 그 마음속에 깨달음이 왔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보통 분이 아니다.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래서 우편 강도는 좌편 강도를 보고 꾸짖었습니다. 너와 나는 우리가 마땅히 지은 죄에 해당하게 십자가에 못 박였지만 이분은 십자가에 못 박일 일을 행한 적이 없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주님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우편 강도는 언제 자기가 도적질했습니다, 사람 죽였습니다, 불을 찔렀습니다, 이런 거 고백할 여가 없어요. 예수님에 대한 그의 마음의 태도의 변화인 것입니다. 전에까지는 예수님을 평범한 한 사람으로 생각했지만 순식간에 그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 메시아인 것을 알게 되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고백해서 그 마음의 태도를 변화시킨 것입니다. 주여, 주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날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순식간에 그 마음의 태도가 변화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첫 단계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을 삶의 원리로 삼는 것. 이것이 바로 첫 번째 회개입니다. 이 첫 번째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첫 번째 회개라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나의 태도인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중심으로 사느냐, 내 중심으로 사느냐. 나 중심으로 살면 죄악 가운데 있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살면 그런 회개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내 중심에서 예수님 중심으로 삶의 태도가 달라지고 삶의 원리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에서 신본주의로 달라지면 이 사람은 회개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을 받고 천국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회개의 둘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회개의 둘째 단계는 이제 성결의 단계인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고 믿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행위에 있어서 거룩하고 깨끗하게 되었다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태도가 달라졌죠. 그 사람의 행위는 아직까지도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더러운 죄를 잔뜩 지어놓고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의 둘째 단계는 자기의 생활 속에 이제 저지른 모든 더러운 것을 청결하는 단계, 이것이 회개의 둘째 단계인 것입니다. 회개의 둘째 단계는 구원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자기의 삶의 태도를 변경시킬 때 회개의 첫째 단계로서 구원을 받지만 둘째 단계는 성결의 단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면 회개의 둘째 단계에 대한 모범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 보십시오. 베드로는 예수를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칭찬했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할 것은 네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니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얼마나 그 신앙 고백에 감동했던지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열면 하늘에서 열릴 것이요 네가 닫으면 하늘에서 닫힐 거라고 말하십니다. 이런 베드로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이기 위해서 잡혔을 때 안나스와 가야바의 뜰까지 따라갔다가 조그마한 비자의 공격 앞에 감당을 하지 못하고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그냥 부인한 것이 아니라 저주하고 맹세하여 가로되 나는 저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했었습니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죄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첫 단계 예수는 그리스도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만 조그마한 소녀의 공격에 그는 생명에 대한 애착 때문에 그만 어마어마하게 그리스도를 부인한 죄를 짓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베드로가 버림받았나요? 버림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생애 속에 크나큰 상처를 입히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지만 그는 나중에 나와서 땅을 치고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잘못을 돌이킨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정결함을 받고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 용납함을 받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성결에 이르는 회개인 것입니다. 도마도 보십시오. 도마도 예수님의 착실한 제자입니다. 그는 예수를 구주로 믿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 첫 번째 나타날 때 그는 다른 데가 있다가 부활한 예수를 보지 못했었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보았다고 하니까 그가 하는 말이 웃기는 말 하지 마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그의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철저히 불신앙을 선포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구주란 것에 대한 불신앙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불신앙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 주간에 예수님이 도마에게 나타났을 때 도마는 회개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야, 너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고 너 손가락으로 내 손에 있는 못자국을 만져보라. 그리고 믿지 않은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때 도마는 나의 주여 나의 하나님이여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성결을 위한 고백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베드로와 같은 죄를 짓기도 하고 도마와 같은 죄를 짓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은 곧장 우리가 회개해서 우리 스스로 성결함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회개는 평생토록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첫 회개로 세상에서 돌이켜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한 번의 결정이 되지만 그 이후 잘못을 돌이키고 자기를 개혁하는 회개는 늘 계속해야 되고 평생토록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회개할까요? 여러분, 사람이 자기 얼굴이 더러우냐 깨끗하냐는 거울을 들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고 자기의 얼굴에 잘못된 것을 씻습니다. 우리의 거울은 무엇일까요? 십계명인 것입니다. 십계명을 우리는 늘 비춰보고 십계명에 따라서 우리 자신을 매일매일 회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거는 구원을 받기 위한 회개가 아니라 더욱 깨끗해지고 더욱 성결해지고 더욱 하나님과 깊은 교제관계에 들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서 더욱 거룩해지면 질수록 하나님 속에 더 큰 분량을 가진 교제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조금 같이 온 것이 아니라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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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매일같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십계명의 거울에 비추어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혹시 마음에 지나가는 마음으로도 다른 신을 두었으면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상에 절하지 마라. 우상이 생겼으면 반드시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마라. 하나님 이름을 우스개, 우스갯거리로 삼았었으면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의를 거룩히 지키라. 성의를 거룩히 지키지 못하고 내 쾌락을 위해서 그를 어겼으면 이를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올바르지 못한 것이 생기면 이 언제나 회개하려고, 그 다음에 인간과 인간관계에서 잘못된 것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에 대해서 반발한 마음이 생겼으면 이것도 회개하는 것입니다. 살인하지 마라. 살인할 마음이 생겼으면 이거 회개해야 되고, 간음하지 말라. 우리가 성적으로 방종했으면 그 반드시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을 거짓으로 만들어서 그를 모욕하고 할퀴었으면 죄를 회개해야 되고, 도둑질하지 말라. 도둑질했으면 회개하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탐하지 말라. 탐심을 가지고서 이웃의 것을 노리고 그를 빼앗고 싶은 마음이 생겼으면 이런 것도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십계명에 우리 자신을 비춰보고 우리 자신이 거룩하지 못한 것을 모두 다 토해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씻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받는 이와 같은 두 번째 단계의 회개는 평생을 통해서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아, 내가 죄를 지었으니 이제 난 타락했다. 또 새로 구원받아야겠다. 또 내가 잘못했으니 또 타락했다. 또 구원받아야겠다. 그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나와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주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마음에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 행위는 둘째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첫 번째 회개란 인본주의에서 신본주의로 돌아서고 내 중심에서 주님 중심으로 돌아서는 삶의 원리의 변화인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이것이 절대적인 첫 번째 회개의 요건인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에게 한번 말씀을 해주십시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한번 고백을 해주십시오. 여러분이 이것을 진실로 믿고 고백했으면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나의 태도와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첫 번째 구원의 회개고, 그 다음 두 번째 단계의 성결의 회개는 우리의 행위에 대한 회개인 것입니다. 우리 행위가 성결하지 못한 것은 두고 두고 회개하고 매일같이 회개하고 하루에 스무 번, 서른 번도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을 위한 회개가 아니라 성결을 위한 회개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의 회개가 있습니다. 이것은 생각과 감정의 형태가 달라지는 것 혹은 마음과 감정의 형태가 변화를 체험하는 회개인 것입니다. 이 회개는 뭐냐면 믿기 전에는 하나님 없는 세상이 가는 대로 생각하며 세상을 따라 희노애락의 감정으로 살았었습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믿기 전에 살은 삶의 태도에 대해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이와 같이 말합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의 원하는 것을 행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옛날에 우리가 살 때는 우리 생각이 세상 사람 생각하는 대로, 이 세상 풍속이 흘러가는 대로 생각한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회개란 뭐냐? 우리 생각이 달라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도덕적인 행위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생각이 달라지고 우리 마음의 감정을 바꾸는 것이 세 번째 회개인 것입니다. 성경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는 회개인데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신본주의로 생각하고 믿음 순종의 생각을 늘 갖도록 생각을 변화시키는 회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태도 변화는 첫째 회개고, 그 다음 우리의 도덕적인 비윤리적인 행위는 두 번째 회개고, 세 번째 회개는 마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밑에 서서 십자가의 은혜로 여러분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밑에서 어떻게 생각이 달라지는 것입니까? 나는 죄인이 아니라 예수 십자가 보배로운 피로 이제 믿음으로 용서받은 의인이란 생각으로 달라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의를 선물로 받았다. 그러므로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주의 의를 선물로 받았기 때문에 나는 그 의를 가지고서 주님 앞에 서서 산다는 이 생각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웃옷을 선물로 받았으면 내가 잘난 사람이라도 선물을 받아 입었으면 잘난 사람이 입은 옷이고, 못난 사람으로 받았으면 못난 사람이 입은 이복인 것입니다. 이복은 잘나도 입었고 못나도 입었고 그 사람에 관계없이 옷은 선물로 받았으면 내 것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의로움도 하나님께서 잘난 사람에게도 의를 주시고 못난 사람에게도 믿으면 의를 주십니다. 훌륭한 사람에게도 믿으면 의를 주시고 훌륭하지 못한 사람에게도 믿으면 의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잘난 의인, 못난 의인, 훌륭한 의인, 훌륭하지 않은 의인, 그런 차별은 있지만은 우린 모두 다 예수를 믿으면 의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용서받은 의인이라는 생각을 우리 마음속에 늘 변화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회개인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과 화목하고 성결의 성령으로 채움을 받았다는 생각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과 나는 화목되고 하나님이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결의 영이 내 마음속에 있어서 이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성결하게 살도록 만들어준다는 이 생각을 늘 가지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고 성령께 의지하는 이러한 생각이 마음을 점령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변화, 이것도 중대한 회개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으므로 내 마음속에 치료의 생각으로 꽉 들어차게 하는 것도 회개입니다.
나는 병자다, 나는 약한 자다, 나는 이제는 죽게 된다, 이런 생각 말고요. 그리스도께서 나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으므로 그리스도 나의 건강이요, 나의 생명이요, 나의 치료다. 이와 같은 생각으로 마음이 달라지는 것, 이것도 하나의 큰 회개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활 가운데 나는 못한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패배자다, 나는 가난하다, 나는 모든 것이 끝장이 났다고 생각하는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지요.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그 생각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저주를 발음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여 율법의 저주에서 나를 다 해방시켜 주었으므로 나는 저주에서 벗어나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마음의 생각을 바꾸는 것, 이것도 회개인 것입니다. 마음의 생각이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예수 믿어도 마음의 생각을 바꾸지 않은 사람은 제세 번째 회개를 하지 않은 사람인 것입니다. 마음의 생각이 완전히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았다는 생각으로 꽉 고정시켜서 변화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나는 죽으면 그뿐이지 뭐 한줌의 흙으로 돌아가면 그뿐이지 뭐 그런 생각은 잘못된 생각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 영생 천국이 내 본향이 되었다는 생각으로 꽉 들어차서 사망아 너 이기는 것이 어디냐, 사망아 너희 서는 것이 어디냐, 죽음에 대한 것을 초월하고 우리는 영생 복락에 대한 생각으로 마음이 꽉 들어찼을 때 이것이 마음이 행복 회개한 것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 바꾸어지는 것이 제 세 번째 단계의 회개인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지 않고 옛 생각 그대로 가지고서 예수만 믿고 교회에 왔다 갔다 하면 구원은 받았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더 깊은 역사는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제세 번째의 이 회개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정도 바꾸어져야 돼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고난 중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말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감정을 가지도록 우리 감정을 변화시키도록 노력하는 것, 이것도 감정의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철저히 변화를 받는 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종착역에 도착할 때까지 회개의 연속인 것입니다. 오직 첫 번째 예수님을 구주로 만나 세상을 따라가던 발걸음을 돌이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것을 삶의 원리로 삼고 회개하는 것은 일회적이요 영원한 회개인 것입니다. 그건 한 번 믿음으로 그건 영원히 구원받은 것입니다. 믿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잘 믿은 사람, 못 믿은 사람, 믿고 훌륭하게 되는 사람, 못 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것을 진실로 믿고 그것을 삶의 원리로 삼는 사람은 그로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는 잘 살면 두 번째, 세 번째 회개가 잘 된 사람은 하늘에 가서 상을 받을 것입니다. 구원을 받고 난 다음에도 제이 차적인 회개, 제삼 차적인 회개를 잘못한 사람은 하늘에 가서 상을 받지 못하고 꾸중을 듣고 부끄러움의 구원을 받지 몰라도 구원 자체는 오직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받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그러므로 믿는 회개, 이것이 제일 차로 가장 중요한 회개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의 하나님 앞에서의 인격과 말씀을 쫓아 사는 윤리와 도덕적 성장을 향한 회개는 평생을 통해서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죄를 회개하고 늘 깨끗함을 받으면서 점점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닮아가는 도덕적인 회개, 이것은 평생을 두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의 마음과 감정의 천국형 성장을 위한 적극적인 노력의 회개도 한평생 계속해야 됩니다. 늘 설교를 듣고 늘 성경을 읽고 또 신학서적을 읽으면서 내 마음과 생각이 달라지고 감정이 달라지는 이와 같은 성장의 회개도 계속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일으키신 회개의 불길이 우리의 전생애를 통하여 늘 활활 타오를 때 우리의 신앙은 건전하고 아름답게 성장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경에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는데 이 천국이 우리의 이 세 가지 형태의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 속에, 마음 속에, 생활 속에 깊이 깊이 임하도록 여러분이 항상 회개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충만하신 역사가 오늘 성회에 출석한 성도 개인 가정생활 자녀 위에 넘치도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